알리익스프레스의 주문 제품 중 애플 커터기에 대한 분쟁 신청이 완료되었다고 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뭔가 조금은 미심쩍은 결말이긴 하지만 환불이 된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습니다. 보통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해서 구입한 제품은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품질이나 기능면에서요. 그런 느낌이 있던 제품 중에 저번에 구입해서 그나마 불편을 느끼며 쓰고 있는 알루미늄 재질의 스마트폰 스탠드 제품에 대해 생각한 대로 직접 개선을 해서 불편을 없애보기로 했습니다. 알루미늄 스마트폰 스탠드는 이렇게 충전 케이블 연결 구멍이 뚫려 있어서 케이블을 스마트폰에 연결할 때 무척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했던 소형 전동 공구인 드레멜 짝퉁 공구를 이용하여 이렇게 앞쪽을 막고 있는 부분을 잘라내버리려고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해서 자르기만 하면 되는 건데 공구의 날이 시원찮은 건지 커팅이 만만치 않은 시간도 걸렸고 고정해서 잘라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냥 수동 공구인 일명 쇠톱이란 게 더 나을 뻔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구 때문에 앞부분을 완전히 날려버리기에는 무리가 있는 듯하여 여기서 멈추긴 했지만 그런대로 만족스러운 작업이 된 듯합니다. 자르고 남는 부분의 날카로운 부분도 소형 전동 공구를 이용하여 라운딩 처리를 하였습니다. 내 스마트폰 케이블들은 소중하니까요. 긁히거나 찢어지기라도 하면 안 되잖아요. 조금 더 곱게 갈아서 끝부분에 마무리를 세심하게 해보았습니다. 최종 점검해보니 원하는 만큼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런대로 개선되었긴 합니다. 나중에 공구를 제대로 준비해서 둥근 앞부분을 안쪽에서 일직선이 되게 잘라버려야 할 듯합니다. 보기에 조금 나아 보이긴 하죠. 처음부터 앞부분이 막히지 않게 뚫린 상태로 만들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